형, 시동 꺼. 일로 와, 문신 다시 보자.
지금 융합과학수사학과 전공은 좀 여러 가지로 분류가 가능한데요. 아시다시피 이제 고등학교 때 이과, 그다음 문과 학생들도 다 들을 수 있는 이제 그런 과목이 여러 가지 이제 배치가 되어 있는데, 어, 모듈 형식으로 아마 운영이 될 것 같아요. 예를 들면 이제 경찰과 관련되어 있는 경찰 실무라든지 경찰 개론 같은 한 모듈, 그 다음에 법률과 관련되어 있는 형사소송법, 형법 같은 부분, 그 다음에 범죄수사와 관련되어 있는 범죄수사, 범죄심리, 뭐 수사심리, 그 다음에 지금 우리 학과가 또 강조하고 있는 디지털 포렌식, 그 다음에 데이터 포렌식이라고 최근에 빅데이터를 그 범죄수사와 관련되어 있는 여러 가지 빅데이터를 분석하는 그런 모듈이 있는데, 이 모듈을 세 개의 트랙으로 나눌 거예요. 지금 일 학년들 대상으로 이제 설문을 하고 면담을 해보니까 우리가 지금 한 삼십오 명 이상이 경찰에 관심이 있다, 어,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. 아마 유망직장은 아마 경찰관 희망한 학생들이 선택을 하게 되겠죠. 그럼 경찰도 되고, 그다음 군수사기관 또는 뭐 범죄 첩보나 이런 데 관심이 많다 하면 국정원 같은 데도 갈 수도 있고요. 또는 이제 기술 쪽에 좀 관심이 많으면은 그 포렌식 분야의 뭐 개인 회사라든지 아니면 사이버 보안 관련되어 있는 회사도 할 수 있고요. 만약 여러분들 중에 대학원에 관심이 많으면은 대학원 오게 되면 좀 더 전문적으로 디지털 포렌식이든지 데이터 포렌식을 이제 공부하게 될 건데, 이제 그러면은 이제 사이버 수사 요원으로 또 특채 이런 것도 여러분들이 어, 지원을 할 수가 있습니다.
어, 일단은 진로와 관련된 여러 가지 전공 수업을 들어볼 수 있어서 좋고, 교수님들도 저희 과에 애정이 넘치시고, 같은 과 동기들이 열정 넘치게 참여해서 저도 동기부여가 되는 것 같습니다.
열심히 공부해야죠.